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유방외과 전문의 이학민.
안성규입니다.
여러분들 오늘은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삼중음성 유방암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, 이제 삼중음성 유방암이 전이가 됐다 이랬을 때 이제 정말 많이들 힘드실 거예요. 그래서 그 전이성 삼중음성 유방암의 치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눌까 합니다. 교수님, 그 삼중음성 유방암인 경우에서 전이가 됐을 때 그러면은 치료 방법이 없는 건가요?
좋은 신약들이 나왔는데 특히 면역항암제가 드디어 쓸 수 있게 되었는데요. 이미 폐암이라든가 다른 암에서는 면역항암제 잘 아시는 키트루다나 티센트리 같은 약제들의 연구들이 많이 발표가 됐었고 좋은 성과를 보여왔는데 드디어 삼중음성 유방암에서도 이 약제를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.
그러면 면역 항암제는 면역 치료제라고 일명 환자들이 생각을 하기에는 면역력을 올려주는 치료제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데 그런 건 아니죠.
요거는 이제 면역 관문입니다. 암세포가 살아남기 위해서 브레이크를 주변에 아주 강하게 걸어놓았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. 그래서 이제 브레이크를 차단하면은 이미 갖고 있는 본인의 면역세포만으로도 암을 죽일 수 있겠다. 그 개념으로 나온 게 이제 면역 관문 억제제이고, 삼중음성 유방암에서 이 면역 관문 억제제 대표적인 두 가지인 키트루다와 티센트릭이 사용할 수 있는 약제가 되었습니다.
암세포, 삼중음성 유방암 세포들이 면역 체계를 뭔가 교란을 한다든지 거기를 회피하는 거를 막아준다는 의미신 거죠?
네. 네, 맞습니다. 그래서 주변에 우리가 갖고 있는 세포 독성 T세포를 무력화시키는 그 관문을 부수는 약제가 바로 이제 면역항암제 키트루다 또 티센트릭이 되겠습니다. 환자분들이 전이성 삼중음성 진단됐을 때 첫 번째 테스트가 결국 PD-L1이거든요. PD-L1을 테스트하는데 아까 키트루다랑 티센트릭이랑 PD-L1 항체가 조금 다릅니다. 그래서 한 30% 정도는 두 가지가 같이 나와요. 그러면 둘 중에 아무거나 써도 되지만 역시 키트루다 좀 더 좋기 때문에 키트루다를 쓰게 되고요. 둘 중에 하나만 나올 수도 있죠. 그런 환자들이 한 15% 각각 나오는 분들이 있는데 키트루다만 나오는 항체가 있을 수도 있고 티센트릭만 나오는 게 있을 수도 있어요.
네.
키트루다만 나오면 당연히 키트루다 쓰면 되고 한 10% 정도 되는 환자들에서는 이제 티센트릭이 나오기 때문에 그쪽 PD-L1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쓰게 되면은 거의 한 절반 정도 되는 환자들은 처음 진단 당시에 첫 번째 치료로서 키트루다 또는 이제 티센트릭과 다른 항암제를 같이 쓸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는 나머지 환자분들은 이제 주로 백금 계열의 항암제를 중심으로 해서 치료를 하게 되고요. 또 동시에 진행되는 게 이제 브라카 테스트입니다. 그래서 이제 잘 아시는 안젤리나 졸리가 갖고 있었던 그 우리의 체내에 있는 모든 세포가 가질 수 있는 브라카가 돌연변이를 일으킬 수가 있는데요. 이런 PD-L1 치료제 혹은 백금계통의 치료제를 실패하고 났을 때 두 번째 차수에서는 브라카라는 게 돌연변이가 확인된 경우에는 이제 파프 억제제라는 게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파프 억제제 중에서 올라파립, 린파자라는 약제랑 탈라조파립이라고 하는 약제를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진행이 되는데, 또 여기서 이제 좀 더 깊숙이 들어가 보면 미국에서는 이 다음에 쓸 수 있는 약제로서 sacituzumab govitecan, 이제 상품명으로는 트로블리라고 하는데요. 이 약제는 TROP2라고 하는 마커가 있는데 여기에 붙는 면역 접합 항암 치료제입니다.
그럼 요것도 면역 항암제에 속하는 거겠네요.
그래서 요거는 면역 항암제랑은 좀 다른 개념인데요. 그 항체에다가 세포 독성 항암 치료제를 붙여가지고 만든 거로서 이제 두 번째 차수에서는 이 약제를 고려할 수가 있겠고요.
아, 네네.
역시 이제 최근에 각광받고 있는 이제 엔허투라는 약제가 있는데 역시 이제 2차 라인 이상에서는 만약에 그 환자가 삼중음성 유방암이지만 HER2가 없으나 HER2가 미약하게라도 있는 경우에는 이 엔허투 약제를 썼을 때 굉장히 좋은 생존 결과를 보였기 때문에 그 다음 차수에서는 이 엔허투도 low HER2인 환자에서는 고려가 될 수 있습니다.
네. 그러니까 NR2 같은 경우에서는 삼중 음성이긴 하지만 HER2가 약하게 발현된, 그러니까 HER2 양성이라는 거는 HER2가 강하게 발현이 돼야지 양성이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근데 하나도 발현이 안 된 분들은 어쩔 수가 없지만 조금만 발현이 되는 분들한테는 NR2를 쓸 수가 있고 효과가 괜찮다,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
네,
그죠?
네,
특히 전이성 유방암 환자분들 중에서 삼중음성이신 분들은 정말 항암제 말고는 쓸 게 없었는데 이제 많은 무기들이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희망을 갖고 열심히 치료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네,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하실 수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